네, 이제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받아주는 거 하면 됩니다. 좀 무서우면, 예. 예, 이렇게 걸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.
저기 건너가라면 건너가겠음.
아니, 못 가겠더라. 나 저 계단 올라간 것도 무섭던데.
올라갔는데 아, 신발 바닥이 미끄.
<laughs> 네, 저 무섭더라고요. 올라가 봤는데 방금.
약간 그런 거.
컷! 한 번만 다시 할게요.
빨리 돌리세요. 계속 걸을까요?
좀 더 빨리요?
쓸까요?
이거
계속 걸을까요? 아, 예, 계속.
아.
레디, 액션! 죄송.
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이거 뭐냐? 왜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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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네, 이 잘못 돌. 네, 살짝, 살짝 팔만 굽히면 될 것 같아요.
자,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레디, 액션!
부족하냐?
<laughs>
할아버지 양산, 할아버지 양산. 벌써요? 물멍.